유구무언 성어 설명하겠습니다. 성어 유구무언은 있을 유, 입구, 없을 무, 말씀언으로 구성된 성어입니다. 그래서 유구무언을 풀이를 하면 입은 있으나 말이 없다라고 풀이를 할 수 있겠습니다. 입은 있으나 말이 없다를 좀 더 부드럽게 표현을 하면 입이 있지만 할 말이 없다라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변명할 말이 없거나 변명을 하지 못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. 사람이 입이 없는 사람이 없는데 입은 있지만 할 말이 없는 경우. 왜 할 말이 없냐면 잘못이 너무 분명해서 해명할 길이 없기 때문에 입은 있지만 변명할 거나 말할 게 없기 때문에 유구무언이라는 말이 존재합니다. 입은 있으나 할 말이 없다. 만화를 보면 와 멋지다 라고 해가지고 보여주라고 해서 친구가 말을 걸고 있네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잠깐만 보자고 했지만 이 친구는 안 된다 라고 하고 있죠. 그러다가 이렇게 깨져버려서 친구한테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더 할 말이 없겠죠. 그래서 정말 유구무언이네 라고 할 수 있는 만화 상황이네요. 유구무언, 변명할 말이 없거나 변명을 못하는 상황을 의미합니다.